이제는 일상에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당신을 괴롭히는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의 실체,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현상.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대상이 되는 괴롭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그리고 택배기사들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행하는 조직 스토킹은 사회의 깊숙한 곳까지 뻗어있는 문제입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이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목표로 삼고 그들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방법은 다양하며 주변 사람들을 동원하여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목표는 피해자가 사회에서 고립되고 스스로의 삶에 대한 통제를 잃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피해자들이 신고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더라도 이런 괴롭힘이 널리 퍼져 있는 상황에서는 단지 개별적인 사건으로 취급될 뿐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복잡하게 엮인 시스템의 일환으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의 조직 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공공장소에서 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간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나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공개적으로 모욕적인 발언을 하거나 그들 사이에서 소란을 피우며 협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쾌한 발언과 조롱. 피해자는 거리에서 모르는 이들로부터 죽어와 같은 끔찍한 욕설을 속삭이는 소리나 조롱하는 웃음소리를 자주 듣게 됩니다. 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세대가 가해자로 나서며 심지어 외국인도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내에 어디에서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특수장비를 이용한 괴롭힘. 또 다른 방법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을 발생시키면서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